느린공부 한발짝학습 연구소 나튜터공방. 한글 해득 진단검사에서 한글 미해득을 받은 달공이라면 달공이가 한글 중에서도 어떤 것을 어려워하는지 달공이가 받아온 결과표를 보고 확인할 수 있어요. 이 결과표를 보고 달공이가 어려워하고 있는 글자들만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면 더 좋은데요. 한글도 좀 더 쉽게 가르쳐주고 공부하게 하는 방법이 있답니다. 한글은 자음, 모음, 그리고 받침 자음으로 되어 있지요. 이 중에서 혀를 움직이지 않고 입 모양만으로도 소리를 낼 수 있는 모음을 가장 먼저 가르쳐줘요. 법정 교과서에는 자음을 먼저 배우도록 단원이 구성되어 있는데요. 달공이는 조금이라도 더 쉬운 것부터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자신감을 갖고 공부를 해낸답니다. 이렇게 교과서와 다른 순서로 좀 더 쉽게 기본 모음을 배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훨씬 더 유용한 무료 교재들이 많이 있어요. 교과서보다 훨씬 좋은 무료 한글 교재 정보는 프리미엄 콘텐츠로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. 아주 유용한 무료 교재 정보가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세요. 한글 모음을 가르칠 때도 좀 더 쉽게 가르쳐주는 순서가 있는데요. 기본 모음 아, 어, 오, 우, 으, 이 읽기를 입 모양과 함께 먼저 차례차례 가르쳐주고 야, 여, 요, 유 소리 내는 방법을 확인하도록 하면서 차례차례 읽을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게 좋아요. 여기까지 간단한 모음들을 다 배우고 나면 이제부터는 입 모양이 같은 글자를 모아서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 순서로 모음을 읽을 수 있도록 가르쳐주면서 복습을 자주 자주 하면 되죠. 모음 소리를 이 순서로 읽는 것은 이 다음에 글자 만들기 공부를 할 때 도움이 아주 많이 되기 때문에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 이렇게 배워두는 것도 좋아요. 기본 모음보다 좀 더 복잡한 모음들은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자음을 먼저 배우고 나서 받침 글자를 배우기 전에 배울 수 있도록 순서를 조정해서 가르쳐주면 좋아요. 그러면 좀 더 쉬운 글자부터 달공이가 먼저 배울 수 있어서 좋답니다. 달공이의 한글 공부의 핵심은 바로 쉬운 것부터 차례차례 배우기. 달공이와 모음 공부 좀 더 쉽게 잘 해보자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!